네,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네, 어떤 게, 아유, 감사합니다.
찐팬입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종목명은 미투온이고요.
B2,
미투온이요.
아, 미투온이요.
네.
네, 매수가랑 비중이요?
매수가는 3,450원, 비중은 8%입니다.
네. 비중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예, 추가 매수할 때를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아, 추가 매수 할 때까지 그냥 현금 들고 기다리고 계시는 건가요?
네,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게 미투온이 약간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에 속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주식시장에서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머리 들 때거든요.
아, 그래요?
머리 들 때 이게 들었다가 바로 꼬꾸라지는 경우들이 많아가지고 괜히 이런 데 잡았다가 이제 속앓이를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왜 바닥에 속지 마라라는 이야기를 방송에서 여러 번 설명하거든요.
아,
그래서 사실 이게 작년 12월에서 1월 사이쯤 매수하셨나요?
예. 아, 네, 좀 오래됐습니다. 네, 그때쯤이었어요.
네, 이때도 외바닥이라서 살 때는 아니었어요. 원래 쌍바닥 그리는 거 보고 사야 되는데 안 그려서 이렇게 밀려 내려간 거죠.
아, 네네.
그래서 우리가 매수 포인트 자체는 좀 잘못됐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물은 엎질러졌고 주사위는 던져졌으니까 잘 해결해서 수익만 내면 되는데 수익 낼 수 있는 기업인가라고 봤을 때는 기업은 괜찮습니다.
음, 네,
제가 보기에 미투온이라는 이 기업 자체가 나쁜 기업은 아니에요. 뭐 일단 미투온도 게임 관련주인데 이제 게임 중에서도 소셜 카지노라고 하거든요, 이게.
네,
이제 그런 쪽으로도 막 엮여 있다 보니까 사실 이제 뭐 이 회사의 매출은요, 꾸준히 잘 나오고 있었어요, 예전부터. 그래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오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조금 떨어지긴 했었으나 그래도 불구하고 미투온이 나쁜 기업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아마 대한민국에 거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는 가져가는 거에 있어가지고는 전혀 뭐 나쁘지 않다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이제 게임 관련주들이 올라갈 때 얘가 하고 있는 게임 자체가 <laughs> 이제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넥슨 게임이라던가 넷마블 게임이라던가 이런 거랑은 조금 다른 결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올라가기에는 힘이 좀 약해요. 그래서 지금 오늘도 막 넥슨 게임즈 보게 되면은 넥슨 게임즈도 이렇게 막 주가가 막 우상향하면서 막 급등 나오고 올라가지만 얘는 고작 밑에서 약간 머리 드는 정도죠.
네, 많이 올라간, 아,
그래서 같은 게임 관련주로 엮여 있기도 하고 컨텐츠 관련주로도 엮여 있긴 한데 아, 냄새가 그렇게까지 세진 않아서 이거는 사람들이 자주 찾는 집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도 괜찮고 나쁘진 않기 때문에 올라갈 때 그래도 탄력이 센 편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올라갈 때 힘은 있는 어느 정도는 올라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매수하셨다는 것은 제 생각에는 그 4,000원에서 4,500원까지는 다음번 상승 시기가 오게 되면 올라갈 가능성은 있습니다. 근데 추가 매수를 서두를 이유가 없다라는 것은 아직도 외바닥이고 아직도 내려가고 있는 도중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굳이 매수할 이유도 없었던 게 내려가고 있는 도중에 사신 거거든요.
아, 네.
그래서 바닥을 잡는 거 보고 사도 됐는데 이제 그게 조금 아쉬운 거고 어쨌든 추가 매수 안 하면 탈출이 조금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2,000원대에서 2,500원대 이 자리에서 자리를 잡게 된다면 저는 추가 매수는 가능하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만약에 추가 매수를 하려거들랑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는 이런 형태로 바닥을 잡는 구간이 나와야 되는데 어쨌든 뭐 좋으나 싫으나 뭐 게임 관련주 갈 때 같이 갈 수밖에 없는 테마긴 해요.
그래서 많이는 안 가더라도 올라갈 때 힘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 자리에서 바닥 잡는지 먼저 확인하고 지금은 이 올라오고 난 다음에 빠졌을 때 2,000원에 가깝게 추가 매수해도 될지를 한번 타진을 한번 해보자. 일단 최소 거래량이 조금 들어와 주는 게 좋기 때문에 거래량이 최소한 200만 주에서 300만 주 정도 들어왔을 때 추가 매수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하기 전에 다시 한번 전화 주시되 모습은 거래량이 200만 주 이상 들어왔거나 또는 다시 2,000원대까지 내려갔거나 했을 때 전화를 다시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래서 추가 매수는 하는 게 유리하고요.
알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추가 매수할 타이밍 없이 그냥 바로 V자 반등으로 이렇게 올라가 버리게 된다면 아마 4,000원에서 4,500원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들고 있는 걸로 비중을 그냥 가져가시면서 수익을 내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